안녕하세요, 대용이에요. 제가 오늘은 바로 요 갸라도스라는 피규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이게 엄청나게 작은 블럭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려울까봐, 이게 제일 어려운 난이도거든요. 그리고 이게 좀 잘 안 될까봐 몇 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총 가격은 12,000원. 비싸다. 자, 먼저 요 12,000원짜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얘는 피카츄라는 이름이에요. 이름을 가진 이고요. 그 다음 얘는 잠만보. 그리고 얘는 포켓 안에 얘랑 얘랑 두 개 들어있어요. 두 개 일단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근데 어려워요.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그러면 요 갸라도스 피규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000원짜리 23번째 피규어고요. 170블럭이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렇게 없애버리고, 자, 그리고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아, 에어컨 소리가 좀 시끄럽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피규어를 만드는 겁니다. 방송사고다 진짜. 와, 진짜 아찔했어요. 잠시만요. 미안해요. 와, 진짜 방금 진짜 아찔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블럭이 들어있습니다.
네, 비닐봉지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봉지로 돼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세 봉지가 들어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그렇게 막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이런 식으로. 와, 엄청 많네. 엄청 많아. 헐, 나한테 하라고 이걸? 저거랑 좀 어려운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나게 어려운 것 같네요. 일단은 비닐봉지를 잘라서 다 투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어주고, 자, 이렇게 좀 부어주세요. 이게 이제 잘 이거 떨어지면 이 작은 블럭이라서 막 잘 굴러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써주도록 합니다. 이거 가위는 쓸 때 항상 조심하시고요. 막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비닐봉지 하나하나 따로 따로 부어놔야 되지 않나, 이런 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와, 진짜. 야, 이 다 부러질 뻔했네, 이거. 지금 사고가 진짜 엄청난 사고가 났습니다. 네? 와, 진짜. 와, 진짜. 와, 오늘 영상 완전 망한 영상인 것 같네요. 와. 와, 진짜 아찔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놔두고요. 자, 이렇게 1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만들기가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니까 한번 1번에 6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딱 완성했으면요. 이제 또 1번 위에 있는 요거를 또 만들어야 돼요. 네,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안 걸리니까 괜찮은 제품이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잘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못 꼽으면 이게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올리는 거니까 이게 그렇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데, 이게 밑에 걸 잘못하면 밑에 걸 또 뺄 수도 없고 위에부터 차례대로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실 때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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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거 1번만 하면 다 쉬워요. 다 쉬워. 1번이 원래 이렇게 막 바닥에 놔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잘 흐트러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1번만 다 하면 엄청나게 쉬워집니다. 쉬워요. 쉬워 쉬워. 근데 저거 놀러 가가지고 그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지를 못했어요, 그동안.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해드리고요. 지금 어느 정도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건 뻥이고요. 와, 12까지 있어요. 원래 설명서 이렇게 길지 않은데 갸라도스란 친구가 정말 까다로운 친구였네요. 하하하, 오호호, 오호호, 히히히, 하하하. 자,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에어컨아 영상 찍는. 자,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딱 해주고, 네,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그 다음 요렇게, 그 다음 또 요런 식으로. 진짜 시끄러운 소리가 정말 많네요. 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그저 웃음만 나오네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이거를 또 꼽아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벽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3번을 일단 만들었고요. 바로 그냥 4번으로 넘어가 버리죠. 4번에서 만나요. 네, 그러면 이렇게 4번을 만들었고요. 이제 5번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5번까지 만들었고요. 이젠 6번을 만들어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6번 만들었고요. 이제 7번 만들겠습니다. 정말 힘드네요. 이렇게 겨우 완성했네요. 여기까지 7단계까지 완성하는데 힘드네요. 진짜 이게 12단계 있어요. 8단계에서 만나죠. 8번 완성했고요. 이제 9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9번까지 10, 11, 12 이렇게 남았습니다. 완성작 보여드리도록 하죠. 완성. 11번. 네, 겨우 완성했습니다. 갸라도스라는 거. 이야, 이걸 2시간 만에 했나. 저 영상은 진짜 짧게 나오는데 이거 다 편집해서 한 거니까 진짜 오래 걸렸어요. 진짜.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안녕.